안녕하세요, 보스다육입니다. 11월 18일 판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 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이 아이 붉게 물들어서 엄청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아이 한번 보시고요. 사이즈는 지금 10cm 조금 안 되는 아이입니다. 10cm 조금 안 되는 9.5cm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환입으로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요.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. 이 아이 오늘 판매가 15,000원 준비했습니다. 요렇게 이 아이가 쌩얼이 나온다면 엄청 예쁜 아이가 나오겠죠. 요렇게 보시고요. 네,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어제 소개시켜 드렸던 천만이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 조금 작은 관계로 오늘 택배비 포함가 35,000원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보면 햇볕을 가려 볼게요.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고요. 어제 보여드렸던 천만이 번식하다 보면 요런 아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자, 요 아이 오늘 택배비 포함가 35,000원입니다. 요 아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. 문자 주세요. 네, 천만이 2번입니다. 요 아이도 요렇게 생겼고요. 지금 밑에 잎 보시면 요렇게 커팅할 부분에 지금 금 예쁘게 들어있고요. 요 아이도 택배비 포함가 35,000원 되겠습니다. 자, 문자 주세요. 네, 천만이 3번입니다. 이 아이 세 번째로 준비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크네요. 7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 천만이 3번 오늘 택배비 포함가 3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보시고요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도감마리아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 참 얼굴 예쁘게 생겼는데요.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. 이 아이 사이즈가 지금 5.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. 이렇게 보시면 네, 얼굴 참 예쁩니다. 도감마리아 오늘 판매가 15만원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 괜찮고 인물 참 좋습니다. 문자 주세요. 네, 도감마리아 2번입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 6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얼굴 보시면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 청수는 요렇게 밑에서부터 청수가 요렇게 나옵니다. 네, 도감마리아 참 고급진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오늘 판매가 15만원 준비했습니다. 도감마리아 2번입니다. 문자 주세요.
네, 다음 아이는 도감마리아 3번 준비했습니다. 세 번째 아이. 이 아이 얼굴 보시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. 아, 은은하니 예쁩니다. 지금 보시면 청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게. 네, 옆모습도 아주 수형이 좋고요. 균형 아주 반듯한 아이입니다. 요 아이. 네, 도감마리아 3번 오늘 15만원 준비했습니다. 동일 가격입니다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몽샹 준비했습니다. 요즘에 핫하게 뜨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가 예전에는 벚꽃 마리아 이렇게 유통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요즘에 몽샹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다시 핫하게 뜨고 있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 지금 사이즈 5cm 이상 되고요. 지금 얼굴 자세히 보시고요. 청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청수. 네, 청수 탄탄하니 예쁘게, 네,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 오늘 판매가 80만원 준비했습니다. 몽샹, 예, 예뻐요. 80만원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보석 마리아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 보니까 6cm, 6.5cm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이 아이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햇볕이 들어와서 햇볕을 살짝 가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, 네, 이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오늘 판매가 50만원 준비하겠습니다. 아주 저렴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 보석 마리아, 네, 보시고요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마릴린 준비했습니다. 마릴린 금이 참 예쁜 아이인데요. 요 아이 청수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청수도 아주 예쁘게, 네, 옆모습이 아주 예쁩니다. 네, 요렇게 얼굴 한번 보시면요, 요렇게, 네, 얼굴이 참 예쁜데 햇볕 한번 가려 보겠습니다. 요렇게, 네, 햇볕을 가렸을 때 얼굴입니다. 이렇게 금이 참 예쁜 아이인데요. 사이즈 6cm 이상 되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판매가 50만원 준비했습니다. 특별 할인가입니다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로제 금무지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 로제 금무지 윗둥입니다. 윗둥. 지금 보시면 사이즈 한 10cm 정도 되고 있고요. 이 아이 밑에 보시면 요렇게, 네, 밑에 뿌리 지금 막 나올 때 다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, 네, 지금 얼굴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속에, 네, 발현 현상 한번 보시고요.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로제 근무지입니다. 오늘 택배비 포함가 35,000원 준비하겠습니다. 문자 주세요.
네, 다음 아이는 곰마리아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 15cm 넘는 아이고요. 곰마리아 윗둥입니다. 지금 금발의 현상 보시면 요렇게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지금 밑둥은 지금 말라서 꼬득꼬득하니 말라서 뿌리 나올 때가 돼가고 있습니다. 지금 한번 보시고요. 요 아이 오늘 판매가 택배비 포함가 3만원 준비했습니다. 곰마리아 윗둥입니다. 15cm 넘는 아이 한번 번식해 보실 분 문자 주세요.